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서울에스케이 대 한국가스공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에스케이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리그 선두인 디비를 제압했다. 결장 중인 허일영과 김선형 외에도 안영준이 모비스전에서 다치며 삼월 초까지 나설 수 없는 엄청난 위기 상황이었는데 다른 선수들의 투지가 빛났다. 송창용과 오재현, 최원혁 등은 나란히 삼십 분 이상을 뛰며 상대의 공격을 엄청난 압박으로 막아냈고 오세근이 내 외곽을 오가며 워니의 득점 부담을 줄여줬다. 가스공사는 모비스 원정에서 패하며 연승이 끝났다. 전반기 막판 이후로 연승을 이어나가고 있었는데 모비스 상대로 세 점차 패배를 당했다. 그래도 니콜슨이 상대 수비 코트를 폭격하며 사십이 득점으로 최근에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고 신주영과 신승민 등이 골밑에서 나름 역할을 했다. 김낙현도 건재하기에 후반기 반격을 노리는 팀이다. 그러나 햄스트링 부상에 이대헌이 당분간 빠진다. 에스케이의 승리를 본다. 에스케이가 엄청난 앞선 압박을 통해 상대 ball handler를 압박하는 것으로 게임 플랜을 바꾼 것이 효과를 볼 수 있다. 오재현과 최원혁이 김낙현과 벨랑겔 등을 경기 내내 압박하며 상대 공격 흐름을 방해할 수 있고 워니가 니콜슨에 떨어지는 골밑 수비를 공략할 홈팀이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케이비스타즈 대 삼성생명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케이비는 지난주 금요일 경기에서 하나원큐를 잡고 일 위를 지켰다. 신지현과 김정은이 나란히 빠진 하나원큐 상대로 낙승이 예상됐지만 에너지 레벨에서 밀리며 하마터면 최대 이변의 희생양이 될 뻔했다. 그러나 이십칠 득점 이십일 리바운드 십일 어시스트의 괴물같은 스탯을 기록한 박지수가 경기를 지배했고 강이슬이 삼 쿼터에 맹활약했다. 우리은행과의 일 위 경쟁에서 한 발 앞서가는 모습인데 일 패를 안겨준 삼성 상대로 대승을 노린다. 삼성생명은 지난 주말 썸 상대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다. 경기 내내 접전이 이어진 용인 실내체육관이었는데 접전을 승리로 이끌었다. 배혜윤이 이번 시즌 최다인 이십칠 득점을 기록하며 맹활약했고 강유림은 세 점슛 세 개 포함 십 득점 이 블록을 기록했다. 신한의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며 분위기가 추락할 위기에 처했는데 빠르게 팀을 수습했다. 케이비의 승리를 본다. 배혜윤이 골밑에서 가장 위력적인 공격 옵션 중 하나인 건 사실이지만 본인보다 십오 센티미터가량 큰 박지수 상대로는 페인트존 침투 자체를 어려워하기에 골밑의 열세가 클 것이다. 강이슬의 야투감이 살아난 데다 김민정과 허예은이 본인의 역할을 해주는 케이비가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